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2025년 5월 11일 일요일 롯데 대 KT 수원구장 더블헤더 1차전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가 더블헤더 1차전에 박세웅이 오늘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 오늘 박세웅이 6과 3분의 1이닝 1실점 비자책입니다. 비자책 6과 3분의 1이닝 1실점 비자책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시즌 8승을 달성하면서 이제 단독 다승 1위로 올라섰습니다. 오늘 박세웅은 6과 3분의 1이닝 동안 피안타 4개, 4사구 하나, 탈삼진 8개를 잡으면서 오늘도 좋은 피칭을 해줬습니다. 오늘 최고 구속은 150km, 평균 구속 147에서 148 정도 나오면서 한 1, 2km 정도 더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박세웅은 좋은 피칭을 해줬습니다. 박세웅이 이렇게만 해주면 뭐 외국 용병들을 제치고 롯데 1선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뭐 지금도 뭐 계속 이렇게 유지해주면 용병 제치고 1선발로 갈 수 있겠죠. 뭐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그냥 박세웅이 1선발입니다. 1선발. 그리고 뭐 제가 박세웅에 대해서는 뭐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뭐 지금 좀 이따가 지금 더블헤더 2차전도 하기 때문에 뭐 박세웅 이야기는 뭐 해봐야 계속 앞에 경기 분석에도 이야기해드렸고, 뭐 구속도 좋고 뭐 결정구도 좋고 하여튼 뭐 제구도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상당히 많이 좋아져가지고 지금 정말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다 박세웅이 앞으로 쭉 잘 던져주면서 올해 다승왕도 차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박세웅 던진다고 정말 고생이 많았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가 더블헤더 1차전에 6대1로 승리하면서 4연승을 달렸습니다. 오늘 뭐 레이예스가 3안타 때려주고 고승민이 2안타, 그 다음에 전준우가 2안타 1홈런 때려주면서 오늘 전준우가 5타수 2안타지, 5타수 2안타, 4타수 2안타입니까? 2안타에 홈런 한 개 때려주면서 오늘 4타점도 기록했습니다. 4타점 기록해주면서 오늘 전준우가 롯데 타선을 이끌어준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박세웅 다음에 정현수, 김광현, 정철원, 김상수 이런 나왔는데, 지금 오늘도 조금 길게 던지게 해주면서 길게 가야 되는데 너무 많이 투입합니다. 뭐 어제 정철원 어제 나왔는데도 어저께 정철원 30개 가까이 던져 또 올라왔고, 김상수도 뭐 6대1 상황에서 올라왔고, 아까 제가 보면서 이순철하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뭐 5대1인데 김원중이가 몸을 풀고 있다. 그래가지고 6대1이 됐거든요. 그럼 이순철이는 어떻게 생각하냐, 그쪽에 캐스터 있다면 SBS 캐스터 그한테 어떻게 생각하냐 이러면 저는 5대1 상황이면 안 올립니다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순철이는 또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앞에 캐스터가 이야기한 게 다음 더블헤더이기 때문에 내가 감독이면 안 올린다. 그게 맞는 이야기죠.
세이브 요건도 아니고 어저께 김원중이가 올라서 세이브 올렸잖아요. 1과 3분의 1 던지면서. 굳이 만약에 지금 더블헤더 1차전이 오늘 그 경기가 마지막 경기대라면 김원중 올라오면 됩니다. 내일 쉬기 때문에. 그게 아니고 2차전도 보고 있어야 되는데 참 이해가 안 갑니다. 하여튼 뭐 이 이야기는 제가 여러 번 계속 했기 때문에 뭐 감독이 안 고쳐주면 뭐 어쩔 수 없죠. 중간계투진 혹사시키는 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당장은 작년에 뭐 이범호 기아 우승시키면서 중간계투진도 계속 썼잖아요. 결국 퍼집니다. 그게 한순간이죠. 계속 할 수는 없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롯데가 이겨가지고 4연승을 달렸는데 이제 조금 있다가 롯데는 아까 보니까 이민석이가 나오더라고요. 롯데는 이민석이고 KT는 오원석이 나오던데 하여튼 뭐 이제 경기 시작하면 또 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6대1로 1차전은 6대1로 승리해가지고 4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2차전도 이겨서 5연승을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이야기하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임수혁 선수 등번호 20번 꼭 영구결번 시켜주십시오. 윤학길 하면 배관투 여러분들 떠올리셔야 됩니다. 떠올리시고 당연한 거를 안 해주니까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임수혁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하다 쓰러져 가지고 10년을 내사 상태로 병원에서 투병생활 하다가 돌아가신 분입니다. 이런 선수 예우 안 해주면 어떻게 해줍니까? 최동원 선수도 죽고 나서 영구결번 해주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뭐 임수혁 선수야 먼저 돌아가셨지만 윤학길 투수 같은 경우는 살아있을 때 영구결번 해줘가지고 구장에서 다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하여튼 저는 두 선수 영구결번 해줄 때까지 계속 경기 분석이나 소통 라이브 방송에서 언급할 테니까 롯데 구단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두 선수 영구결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더블헤더 롯데 대 KT 수원구장 더블헤더 1차전 롯데가 KT한테 6대1로 승리하면서 4연승을 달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